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정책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정책협력국장 김하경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내용은 기관구성 다양화입니다. 최근에 저희 협의회에서는 기관구성 다양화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정책 리포트를 작성을 했는데요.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구성 다양화 하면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시군구의 산하기관을 시군구가 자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첫 번째 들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우리나라의 헌법과 지방자치법에서는 지방정부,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 내에 지방의회와 집행기관을 두도록 했습니다. 바로 이 구성을 다양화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종전까지 우리나라 헌법과 지방자치법에 의해서는 우리나라에는 주민이 직접 의원을 선출해서 의회를 구성하게 하고요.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장도 직접 선출하게 해서 의회와 집행기관이 서로 견제와 균형을 이루도록 하는 그런 제도를 선택하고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이런 제도만을 선택하고 있었는데요. 실제로 운영을 하다 보면 권한이 지나치게 단체장에게 집중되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제도를 강시장형, 기관 대립형 중에서 강시장형이라고 부릅니다. 단체장 권한 집중형이라고도 부르죠. 그러면 이것과는 다른 제도가 있느냐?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를 살펴보면 일본에서는 의회의 의원을 선출하고 단체장도 직접 선출하고 있는데요. 일본의 지방정부들은 의회 의원, 그 다음에 자치단체의 장을 따로따로 선출해서 두 기관이 대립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체장의 권한을 의회가 인사권, 행정권, 예산권 등에서 견제할 수 있는 장치를 두고 있어서 기관 대립형 이외에 의회의 의원만을 선출해서 의회가 집행기관의 역할까지 수행하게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것을 기관 융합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기관 융합형을 선택하고 있는 나라는 영국의 대다수 지역이 기관 융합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아마 조금이라도 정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 그거 의원 내각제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맞습니다. 바로 중앙정부 차원에서 본다면 의원 내각제에 해당되는데 이거를 리더 내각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또 한 경우에는 의회의 의원만을 선출해서 의회만을 구성을 하는데 의회 내에서 의원들 가운데서 아주 상징적인 단체장을 뽑고 그리고 의회의 위원회 위원들이 집행부서의 장의 역할까지 수행하게 하는 형태가 있습니다. 이 경우가 둘 다 기관 통합형, 그러니까 의회만을 두는 경우이죠. 그리고 다른 형태가 또 있어요. 다른 형태를 찾아본다면은 사실은 인구가 적은 지방자치단체, 지방정부에서는 의회도 그렇고 단체장도 그렇고 전문성의 문제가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행정의 전문성이 있는 사람을 외부에서 선임해서 단체장의 그 역할을 맡겨서 집행기관의 책임을 지게 하는 형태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로 우리는 책임행정관형, 의회 관리자형 뭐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요. 미국의 일부 지역이 이 제도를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인구가 적어서 누구를 선출하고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지역에서는 주민들이 직접 모여서 의사결정을 하는 town hall meeting이라고 하는 제도도 있습니다. 저희 대한민국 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가 이번에 리포트까지 써서 이 기관 구성 다양화를 다룬 데는 이유가 있겠죠. 예, 다름이 아니라 행정안전부가 마련한 안에 많은 고민이 필요하겠다 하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중요한 것은 여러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이번에 이 방송을 통해서 기관 구성 다양화라는 말을 처음 접하셨을 거예요. 그만큼 낯선 이야기이죠. 충분한 논의와 공론화가 없이 진행돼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큰 문제의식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행정안전부에서 특별법에 담아놓은 방안은 지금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강시장형 이외에 세 가지의 대안만을 모델로 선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의회 중심의 것, 그러니까 의회 의원만을 구성하는 안이 두 가지, 의원 내각제 방식으로 하는 것 한 가지랑 그 다음에 책임 행정관을 의원이 아닌 사람으로서 지원서를 낸 사람 중에서 임명을 해서 집행기관에 책임을 맡기는 방식, 그리고 또 하나는 약시장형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이 세 가지 모델만을 현재 강시장형이라고 하는 거에 또 다른 대안으로서 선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경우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냐면 이렇게 제한적으로 하는 것은 주민의 선택권을 제한한다는 측면에서 문제가 있고, 그리고 민주주의나 지방자치제도의 원칙이나 정신과 비췄을 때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잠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무엇보다 더 중요한 부분은 지금 주민들, 국민들이 이 내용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공론화와 충분한 논의 없이 진행돼서는 안 되겠다.
저희가 그런 문제의식을 담고 오늘 이 재미있는 정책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좋은 정책을 위해서 계속 더 노력하는 저희 대한민국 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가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주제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